지금까지 만든 신구약 중간시대를 총정리하겠습니다. 신구약 중간시대는 말라기부터 세례 요한까지의 약 400년의 기간을 가리킵니다. 정치적 변화는 바벨론에 잡혀갔던 사람들이 페르시아 제국의 귀환 정책으로 이스라엘을 재건합니다. 하지만 알렉산더 대왕의 등장으로 헬라 제국의 지배하에 들어갑니다. 알렉산더 대왕의 죽음 후에 프톨레미 왕조가 지배하는데 전통적으로 이집트는 유대에 유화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셀레우코스 왕조의 안티오쿠스 4세가 통치하면서 엄청난 시련을 겪게 됩니다. 고통받던 유대인들은 마카비 혁명을 일으킵니다. 혁명으로 독립한 유대인들은 하스몬 왕조를 건립하지만 외환이 끝나자 바리새파와 사두개파의 내분이 시작됩니다. 내분을 틈타 BC 63년 로마는 예루살렘을 점령합니다. 그리고 로마에 충성하는 헤롯에게 유대의 통치를 넘겨줍니다. 헤롯 왕조의 통치 속에서 예수님이 탄생합니다. 종교적 변화는 첫 번째 유대교의 분파주의 운동입니다. 신앙과 현실에 대한 차이로 새로운 분파가 생겨납니다. 바리새파는 회당을 중심으로 율법 준수에 중점을 두었고 사두개파는 성전을 중심으로 제사장 중심을 강조하였습니다. 에세네파는 현실을 도피하고 종말론을 연구하며 금욕주의로 나아갔습니다. 하지만 열심당은 로마의 압제에 저항하는 무력투쟁을 이어갔습니다. 그 가운데 헬라어 성경인 70인역은 디아스포라, 즉 흩어진 공동체에 큰 도움이 되었고 광야로 나아간 에세네파 쿰란 공동체는 사해사본이라는 역사적 산물을 인류에 남겨주었습니다. 문화적 변화는 알렉산더 대왕의 정복전쟁으로 일어납니다. 정복전쟁을 통해서 그리스 문화와 오리엔트 문화 그리고 이집트 문화가 서로 교류하고 융합되는 소용돌이 속에 들어갑니다. 그 결과로 새로 만들어진 문화가 헬레니즘입니다. 전 세계는 헬레니즘이라는 엄청난 문화 충돌을 경험합니다. 그에 맞춰 헬라어가 통용어가 되고 도로가 연결됩니다. 이제 문화가 길 위에 올라섭니다. 길 위에 올라선 문화는 스스로 흐르기 시작합니다. 이런 폭발적인 시대적 변화 속에 문득 별 하나가 산 위의 작은 시골 동네에 떠오릅니다. 그리고 그 별은 인류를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한 아기를 가리킵니다. 그 아기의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